안녕하세요, 위드씨맨입니다. 최근 실전투자반에서 강의를 듣고 계신 수강생 제이님께서 이쁜 물건을 경매로 낙찰받아서 내 집 갈아타기를 진행 중이신데요. 어, 낙찰의 그 순간에 함께 공부하고 계시던 많은 회원님들이 축하도 해주고 환호도 해주고 또 부러워도 해주고 하시면서 서로 낙찰의 기쁨을 주고받았던, 함께 공유했던 어, 좋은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사실 이 낙찰 받는 것만큼 경매 공부에 동기부여가 되는 것도 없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더 좋은 집으로 내 집을 마련하셔서 이사 준비를 하고 계신 제이님을 다시 만나서 잠시 이야기를 나눈 그 자리에서 약간은 상기되어 계신 제이님의 기쁜 마음 또한 어, 물씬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은 제이님의 경매 낙찰 사례를 입찰자 본인이 아닌 멘토로서의 입장에서 바라봐 보고자 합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어, 실전투자반 수업이 한창이던 그 어느 날 쉬는 시간에 회원님 한 분이 경매정보지를 들고 조심스레 문의를 해옵니다. 서울의 실거주집 이전을 위하여 물건을 알아보고 있던 와중에 만난 예쁜 물건인데 미상의 선수인 임차인이 있어서 괜찮을까 하는 부분이 내내 마음에 걸리셨나 봅니다. 경매를 하다 보면 시작 단계에서 권리 분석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해당 매물의 채권, 채무 관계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물건이 경매에 나오는 것이고, 그 물건들마다 제각각의 다른 권리 상태가 있기에 분석을 해서 혹시라도 낙찰을 받는 본인이 추가적으로 인수를 해야 하는 채무가 있지는 않은지, 또한 권리적으로 혹시 불안전하여 소유권을 훼손하거나 어, 손, 소, 그러니까 놓치게 되는, 소유권을 어, 얻지 못하게 되는 특별한 권리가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물건은 안전한 물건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다음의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사실 권리 분석은 간단한 공부를 통해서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도, 요즘은 유튜브를 통해서도 권리 분석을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직접 경험하지 않은 사례들을 글이나 영상으로 익힌 이후에 실무에서 실제 사례를 겪게 되면 문제가 없다는 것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에 대한 신뢰감을 갖지 못해서 해당 물건의 접근을 포기하거나 오히려 보수적인 접근을 통해서 패찰을 하게 되는 경우를 종종 접하게 됩니다. 아주 사소한 권리적인 하자가 본인의 패찰에 굉장히 큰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지요. 이러한 권리 분석상의 특별한 부분이 제이님의 관심 물건에도 있었고, 그러한 제이님은 보수적인 입찰을 위한 스탠스를 취하기보다는 이를 멘토들과 상의하면서 풀어나간 사례에 해당합니다. 많은 분들이 경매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학원에서 경매 공부를 하는 이유는 글로서 익히는 이론을 쌓는 것도 있지만 이미 많은 사례를 경험해본 멘토나 또는 선배 투자자들의 노하우를 벤치마킹할 수 있고, 또 어렵고 급할 때는 해결을 위한 지원 요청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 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제이님께서 낙찰받으신 물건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난 오월 이일에 매각이 됐고 약 사십 일 정도, 한 달 정-, 한 달 조금 더 지난 물건인데요. 어, 서울 성동구에 소재하는, 어, 이천구 년식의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어, 감정가는 약 십일억 수준에서 신건에 진행되고 있었고요. 해당 물건을 십일억 칠천만 원에 단독으로 낙찰받았습니다. 사실 이 제이님께서 걱정한 부분은 바로 이 임차조사 내역입니다. 윤모모님께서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 날 전입이 되어 있고, 이 전입 일자가 이천이십일 년인 근저당의 일자보다 빠른 상황에서 그 임차 내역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지 않은 미상의 상황이라 선순위 임차인이고 진성의 임차인이면 발생할 수 있는 보증금의 인수가 일어날 수도 있기에 굉장히 어려운 물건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혹시 진성의 임차인은 아닐지, 다만 이 물건은 무상임차 확인서가 제출되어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근저당권자가 은행이 아닌 일반 기업이고 무상임차 사실 확인서가 진짜 맞는지 등에 대한 확인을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혹시나 진성의 임차인일 경우에 추가적으로 파악되는 보증금을 인수할 수밖에 없게 되고, 이는 낙찰감에, 낙찰가에 더해서 어마어마한 보증금을 본인이 물어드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경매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굉장히 입찰에 부담이 있었던 거지요. 그러나 해당 물건은 조금만 살펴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물건임을 바로 확인하게 됩니다. 수업 시간에는 간단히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입찰을 하셔도 문제가 없겠다라는 답을 드렸습니다. 이후에 채무자는 윤앤모모라는 회사였고 그 회사의 대표자가 윤자로 시작하는 성함을 가지고 계신데 대표자와 임차인의 성함이 같지는 않지만 아마도 가족관계로 예상된다는 추측이 첫 번째로 있었고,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법원에서 발행하는 물건 명세서에 정확히 임차인의 무상임차 사실 확인서가 제출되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출된 무상임차 사실 확인서가 잘못되었다 할지라도 해당 물건의 물건 명세서상의 내용 오류로 인한 매각 불허가 사항이 될 뿐 해당 매물의 채무관계를 낙찰자가 인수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에 해당 물건은 굉장히 안전한 물건이라 판단하고, 이러한 물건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보수적인 입찰을 하게 될 경우 오히려 폐차를 할 수 있는 사유가 되기 때문에 이왕, 이왕 입찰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잡수신 제이님께는 조금 더 자신있게 입찰을 진행하시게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짚어드린 바 있습니다. 며칠 뒤 해당 물건을 낙찰받았던, 낙찰받았다는 제이님의 반가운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근데 어, 마냥 기뻐하고 계시지는 못하셨어요. 바로 해당 물건을 단독으로 낙찰받았기 때문입니다. 최고가보다 약 이천만 원 정도 높게 말이죠. 해당 물건이 십억을 넘어가는 수준이니 약 이천만 원 정도의 고가 낙찰은 충분히 이룰 수 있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결국 단독 낙찰을 하는 순간 혹시나 했던 그 권리 문제가 아닐까 다시 불안감에 휩싸이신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 제이님께 이전에 임차 사례, 임차가 있었다면 당연히 실거래가 신고가 있었어야 될 것이고, 또한 무상임대차에 대한 진위 여부 그리고 현재 상황 등을 다시 한번 체크해서 문제가 없음을 확인을 해드렸고, 함께 저와 실전투자반을 수업해 강의해주고 계시는 선배 멘토님께도 추가적으로 해당 사항을 확인을 해서 제이님께 안내를 드리면서 안심을 시켜드린 바가 있죠. 추후에 사건 열람을 통해서 명도 진행을 진행하셔라 라는 말씀도 부연해 드린 바 있습니다. 명도는 경매 과정에서 어쩌면 가장 부담스러운 절차입니다. 채권 채무 관계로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내 집을 나가야 하거나 또는 내 집을 내주어야 하는 채무자는 기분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를 상대로 마치 집을 빼앗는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우리는 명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엄연한 법적 절차에 따라서 책임을 져야 되는 장, 당사자와 적법한 권리를 가진 자의 권리 행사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미안한 마음도 있고 불편한 마음도 있고 겁나는 마음도 있지요. 때로는 실제 명도상에서 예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경비가 들기도 하고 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명도가 모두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채무자의 사정에 따라 그 난이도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 낙찰자는 그 채무자가 명도에 원활하게 협조할 수 있도록 사정을 완화시켜주면 됩니다. 그게 시간이든 돈이든 우리가 최선을 다해 지원을 해주면서 협의를 해나가면 되는 것이지요. 이후 제이님은 명도가 진행되어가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연락을 주셨습니다. 위드씨맨님이 제일 먼저 생각났어요 라는 구문을 읽는데, 늘 신뢰를 드리고자 노력을 하지만 이런 말씀 한마디 한마디 들을 때마다 어, 멘토로서 노력이 만들어내는 값진 결실을 맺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멘토링이라는 것이 너무나 스스로를 보람차게 합니다. 제가 어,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어, 보람이라는 너무나 소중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시는 제이님께 오히려 더 감사를 드려야 하는 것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제이님은 차분하게 사건 열람을 진행하셨으며 채권자가 제출한 무상 임대차 확인서를 통해서 미상의 임대차, 무상의 임차인이 역시나 채무자의 가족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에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하여 채무자와 연락을 취하게 됩니다.
예상과는 달리 처음부터 협조적인 분위기에서 진행된 명도 협의는 이 주 뒤에 이사 일자가 바로 정해졌고 관리비까지 완전히 완납된 상태로 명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잔금은 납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된 굉장한, 굉장히 순탄한 명도 진행이었던 거죠. 물론 모든 명도가 이렇게 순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건 열람에서 시작해서 점유자의 관계를 알게 되고 그 관계를 확인한 상태에서 점유자와의 접근, 점유자와의 명도 협의 단계에서 제이님의 차분하고 편안한 접근이 오히려 저, 점유자로 하여금 명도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원활한 명도를 만들어낸 근본적인 이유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최근 해당 매물은 거래가 없으나 현재 같은 타입의 저층 물건이 십삼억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양도세 중과 일시적 배제로 인한 급매물이 출현하고 있다고는 하나 해당 물건에는 아직 매가에 영향을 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추후 급매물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정말로 이 집을 매사, 매수해야 하는 분이라면 큰 가격의 네고가 불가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상황에서 십일억 칠천만 원에 낙찰받으신 제이님은 적어도 적어도 일억 이상은 호가보다 싸게 낙찰받았다. 시세보다 일억 싸게 낙찰받으셨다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또한 유월 일일을 넘기고 잔금을 납부할 수 있는 물건이라 당장은 종부세, 재산세의 부과 대상을 비켜날 수 있는 타이밍에 조-, 물건을 포착하셨으며 입찰 당시만 해도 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에 대한 취득세 중과배제 요건 완화가 발표되지 않았는데 그 이후에 발표가 되었어요. 기존 주택을 매도하는 기간이 늘어나 버리게 됐죠. 그래서 기존 주택을 매도해야 되는, 어, 부담감 등이 굉장히, 어, 낮아졌고, 그래서 추후에 자금 융통이나 내 집의 처분, 포트폴리오의 관리가 더욱 수월해진 상황이라 낙찰과 동시에 발생한 확정 수익에 더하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규제 완화의 상황도 같이 맞이하고 계십니다. 이 물건은 미상임차인이 있는 물건이었기 때문에 단독 낙찰을 했을까요? 왜 단독 낙찰이었을까요?
임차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는 미상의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물건은 실제로도 권리적인 부담이 있는 물건이라 입찰 경쟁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하고 낙찰받으신 제이님 또한 최종적으로 가져야 할 부담의 원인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무상임대차 계약서가 제출이 되었고 가족관계에 있음이 확인되는 몇 가지 추가적인 정황이 있었기 때문에 경쟁을 낮추는 일부의 원인이 될 수는 있으나 사실 이 미상의 임차인이 단독 낙찰을 이루기까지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하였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히려 단독 낙찰 이면에는 무너진 시장 심리 그리고 막혀버린 매수세가 있었지 않나라고 판단이 돼요. 최근 서울주택 시장이 양극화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 원인에 일시적으로 출현하는 급매물과 이를 받아줄 수요가 대출, 세금에 의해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미 매매 가격이 너무 높은 해당 물건을 투자자가 진입하기에는 수익률적으로 너무나 효율성이 떨어져 버리는 상황이라 접근이 쉽지가 않습니다. 대형 음. 실수요자라 할지라도 내 집 마련을 하기에 대출 한도가 문제가 되거나 또는 취득세가 중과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접근이 힘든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번 낙찰가를 기준으로 현 시세 대비 확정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그 수익률이 극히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익률보다도 더 중요한 건 어쩌면 실거주 만족도일지도 모릅니다. 시장 상황이 상기와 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거주지가 성북구였던 제이님께서는 조금 더 상급지인 성동구로 옮기고 싶은 마음이 원래부터 있으셨고 그날을 위해서 지금껏 입찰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해당 물건을 기다리고 임장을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본인이 포트폴리오 전략상 투자 물건이 아닌 실거주 점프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맞는 자금 대책을 미리 마련해 놓았기에 어쩌면 이후에 혹시 대출이 부족해서 잔금을 못 지면 어떻게 하나, 혹시 이전 집을 매도해서 매도 못해서 취득세를 중과받거나 또는 양도세를 중과당하면 어떡하나 하는 그게 두려워서 입찰 자체를 하지 못하는 현 시장의 일반적인 시장 상황을 오히려 넘볼 수 없는 경매의 경쟁력을 갖추고 입찰을 하게 된 것이나 마찬가지죠. 수익률 자체가 낮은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실거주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성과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값을 다 주고 매수한 경우에는 아닐 수도 있지요. 그러나 경매를 이용했기 때문에 해당 매물을 매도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문제가 아니라 진입에서 발생하는 자금이 그 집을 사기 위해서 발생하는 자금이 최소화되고 그래서 이를 실현 가능하게 만들고 실거주집 이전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중요할 뿐, 그 과정에서 매가보다 일억 또는 일억 오천 싸게 매수한 부분이 오히려 주요한 부분이 아닌 배수, 부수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수익률 그 자체보다 더 큰 가치에 집중하고 있었던 부분이 한 발 더욱 빠른 입찰 가담을 이루어지게 했습니다. 신건 입찰을 이루어지게 했던 것이죠. 이는 얼어붙어 있는 시장에서 발생한 틈새를 본인만이 만들 수 있는 경쟁력을 극대화하여 입찰을 했기 때문에 단독 낙찰을 이룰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매 입찰의 필수 전략, 우위의 경쟁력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시간 다른 분의 사연을 말씀드리며 경매 낙찰의 필수 전략으로 경쟁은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피하고 싶다고 무조건 피해지는 것이 아닌 것이 경매 시장입니다. 좋은 물건들을 그저 흘려보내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경쟁이 발생하기 마련이죠. 결국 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경쟁자가 있다면 결국 그들을 이기기 위한 우위의 경쟁력이 필요합니다. 정책은 공급과 수요를 제어하고 정책에 따라서 만들어진 시장 상황은 경매 입찰자로 하여금 경쟁, 경쟁 심리가 무너지게끔 지속적으로 압박합니다. 평소보다는 내가 가진 경쟁력이 더욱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시장이 현 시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경쟁자의 경쟁 심리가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이지요. 다른 경쟁자가 가질 수 없는 대출, 세금적인 경쟁 우위, 그리고 더욱 완화되기 전에, 규제가 완화되기 전에 입찰을 함으로써 규제 완화 효과가 더욱 강해지기 직전인 타이밍을 포착했다라는 점 등은 단독 입찰과 같은 놀라운 결과 또는 단독 낙찰이 아니더라도 압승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작년 팔월 병아리반을 시작으로 부단히 노력해 오셨던 제이님이라, 제이님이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물건을 낙찰로 그 결실을 맺으시는 것 같아서 어, 너무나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 분명하게 전략을 구상하고 실행을 하셨고 그 이후에 나오는 복잡한 상황들도 차분하게 해결해 나가시는 모습에서 경매에 대한 자신감을 조금씩 더 가지시는 것 같아 그 모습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음껏 기뻐하셔도 되고 새 집에서 더욱 만족도 높은 실거주를 이어나가시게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경매의 낙찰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 글을 읽으시는 많은 독자분, 그리고 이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청자분들께서도 경매에 대한 관심이 참 많으실 텐데요. 우위의 입지에서 압도적인 낙찰을 받을 수 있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경쟁력입니다. 경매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 각자에게는 과연 어떠한 경쟁력을 갖추고 계실까요? 본인이 틈새 시장을 파고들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었을 때 승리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 경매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입찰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본인의 경쟁력이 확보되어야 하는 것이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경쟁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지 아무런 목적이 없이 열심히만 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것이 경매 낙찰입니다. 조금 더 전략적으로 경매 입찰을 진행하기 위해서 본인의 경쟁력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는 과정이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향후에도 많은 분들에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경매 낙찰 사례가 있다면 또 열심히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